바다 괴물도 털린다. 십팔 킬로그램 드래그 파워 알리릴 삼 대장. 어머나, 몬스터급 대어도 한방에 낚을 수 있는 Sharky three. 혹시 대형어 놓쳐 아쉬웠던 경험이나 릴 고장 걱정으로 스트레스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KastKing Sharky three 낚시 릴이 시원하게 해결해드립니다. 무려 십팔 킬로그램의 강력한 드래그 파워로 어떤 대형어도 척척 제압할 수 있고요. 케이아이에스에스 방수 시스템에 튼튼한 스테인리스 스틸 샤프트, 강화된 기어까지 갖추고 있어 바닷물에서도 끄떡없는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십 플러스 일 볼 베어링 덕분에 버터처럼 부드러운 릴링감은 덤입니다. 대형어와의 짜릿한 승리를 맛보게 해드릴 거예요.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의 후기도 정말 뜨겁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뛰어나고 만듦새도 튼튼해서 실전에서 쓰기 딱 좋다는 칭찬부터 릴링감이 부드럽고 드래그까지 좋아서 다음 출조가 벌써부터 기대된다는 후기까지 다양합니다. 다들 만족도가 정말 높으셨어요. 가볍게 던지고 강력하게 잡으세요. Rooblinos 에이치 십일입니다. 혹시 무거운 릴로 장시간 낚시가 피곤하고 민물 바닷물릴 교체 번거로움에 지치셨나요? 이제 걱정 마세요. Rooblinos 스피닝 릴 HE 초경량 바디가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려요. 단 사백 그램 초경량 바디는 장시간 낚시 피로를 덜어주고요. 강력한 내구성으로 민물은 물론 염분 강한 바닷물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하나의 릴로 어떤 낚시든 완벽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뜨거운 반응. 가격 대비 기능이 뛰어나 생활 낚시용으로 최고다. 가성비 좋고 저가 릴보다 훨씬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쏟아지고 있어요. 이 릴 하나면 낚시 즐거움이 두 배가 되실 거예요. 가볍고 튼튼한 Rooblinos 에이치 십일로 민물 바닷물 낚시 모두를 정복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십 킬로그램 드래그, 금속 바디 릴, 대어 걱정은 그만하세요. 혹시 릴 성능 때문에 대어를 놓치거나 약한 릴 내구성에 실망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대어와의 힘겨루기 걱정 마세요. 볼 베어링 십 킬로그램, 최대 드래그 스피닝 릴 내구성 금속 바디, 민물 바닷물 낚시 릴이 십 킬로그램의 강력한 드래그로 어떤 대어든 척척 제압해드릴 거예요. 튼튼한 금속 바디는 민물, 바닷물 어디에서든 견고함을 자랑해 잦은 고장 걱정 없이 낚시의 즐거움에만 집중하게 해준답니다. 스피닝 릴 삼천, 오천, 칠천으로 최고의 순간을 만끽하세요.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도 가성비가 정말 좋다, 가격 대비 쓸만하다며 만족해 하셨어요. 대어를 잡는 짜릿한 손맛은 물론 릴의 견고함에도 칭찬이 자자합니다. 이제 스피닝 릴 십 킬로그램 최대 드래그로 낚시를 업그레이드하세요. 최고의 손맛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